우리나라 한의학은 현재 세계적으로도 우수하다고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한의학의 가장 큰 장점은 맞춤의학적 특성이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환자의 평소 체질이라든지 평소의 성격, 또 생활하는 환경이라든지 또 병의 원인에 따라서 한방적인 그런 진단도 달라지고 치료도 달라지게 되는 그런 특성이 있는데요. 이러한 맞춤의학적 특성이 장점인 동시에 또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이게 같은 질환으로 다른 한의원을 방문하면 서로 다른 설명을 하기도 하고 서로 다른 치료를 하다 보니까 그런 한의학적인 이해가 부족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신뢰성이 좀 떨어질 수도 있고 오해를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표준을 잡아서 최소한의 안전성과 가성비 높은 효과를 보여주기 위해서 표준을 짜놓고 거기에 맞춤의학적 특성을 살릴 수 있다면은 한의학이 더 신뢰성을 제고하고 더 발전하는 데 기여할 거라고 생각해서 한의진료지침 개발 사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진료지침과 별반 다르지는 않을 겁니다. 처음에 저희 대한침구의학회 내에 이제 진료지침을 개발했던 경험이 있는 그런 경험자들을 우선적으로 해서 실무진을 꾸렸습니다. 그래서 개발위원 TF팀을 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대한침구의학회, 한방재활의학회, 척추신경추나학회, 한방척추관절학회, 척추도인안교학회와 같이 직접적으로 만성요통과 관련이 있는 학회들로부터 전문가들을 이제 추천받아서 전문가 합의를 도출한다거나 어떤 전문성 있는 자문을 받기 위한 전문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 개발 과정이 객관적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는지 또 내용은 적절한지 이런 것들을 검토해줄 검토위원회를 저희가 두었었고요. 그 다음에 한의 임상의 실제적인 현실을 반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또 개원의 패널을 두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저희가 이미 나와 있는 논문들을 검색을 해서 취합을 하고 과학적 근거가 얼마나 확보되어 있는지 먼저 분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한의 임상의 실제적인 그런 상황들을 반영하기 위해서 한의사들 대상으로 저희가 설문조사를 시행을 했고요. 그 설문조사와 체계적 문헌고찰을 바탕으로 저희 전문가위원회에서 회의를 개최해서 이제 전문가들의 합의를 도출하게 되었습니다. 그 합의된 내용을 가지고 이제 권고안을 만들게 되고, 그 권고안은 검토위원회나 임상 패널에서 검토를 해서 최종적으로 수정 보완하여 한의 표준 임상진료지침을 개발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비특이적 만성요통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이 만성요통이라는 것은 결국 3개월 이상 허리부에 이제 통증을 호소하시면서 그 허리 통증을 설명할 수 있는 다른 질환이 안 나왔을 때 저희가 만성요통 증후군으로 이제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일단 저희가 과학적 근거로 찾은 거는 저희가 침, 뜸, 부항이 제일 기본이 되겠죠. 이런 치료들을 주 2회 이상 이렇게 치료 받으시면 효과가 좋다고 저희가 검증을 했고요.
거기에 이제 전침 자극을 가한다면은 그 효과가 배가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 통증이 좀 심하신 분들은 우리가 봉독 약침요법이라고 해서 벌에서 독을 추출해서 그거를 이제 활용하는 요법을 쓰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매선요법이라고 해서 수술용 실을 이제 자입을 해서 이게 3개월 동안 녹으면서 오랜 기간 자극을 줘서 통증을 진통 효과를 발휘하는 그 매선 약실요법, 이런 것들을 시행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 추나치료라고 해서 한의사들이 수기를 통해서 근막을 풀어주고 근육을 풀어주고 척추의 배열을 바로 잡아서 통증을 완화시키는 그런 추나치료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저희가 한약에 대해서도 과학적 근거에 기반했을 때 가장 많이 지금 활용되고 있는 거는 오적산이라는 처방입니다. 그래서 한의원에 가셔서 요통 치료하실 때 이제 처방을 받게 된다면은 이러한 과학적 근거가 있는 한약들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일반 국민들 중에서는 사실은 이게 한의원에서 어떤 치료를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 질환을 과연 한의원에서도 진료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정보가 좀 부족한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진료 지침들이 개발됨으로 인해서 한의원에서 어떤 진료를 하며 어떤 질환들을 치료하게 되는지 이런 것들이 좀 알려지는 기회가 될 것이고요. 이런 표준 진료 지침에서 이제 각각 한의원에서 제공되는 침뜸 부항이라든지 치료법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미리 한의원을 방문하기 전에 내가 어떤 치료를 받겠구나 하고 예상을 하고 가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민건강보험이라든지 각종 사보험, 상해보험, 재해보험에서도 비용이 이제 예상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겨서 적극적으로 좀 더 보장성이 강화되어 우리가 보험 혜택을 더 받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의 진료 지침에 대해서 이 표준 진료 지침에 들어가 있는 내용만 옳은 치료이고, 이 표준 진료 지침에 포함되지 않은 내용은 불법 치료다, 아니면은 사이비 치료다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표준 진료 지침이란 그런 것이 아니라 정리해 놓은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한의사나 의료진들이 진료함에 있어서 제약으로서 이렇게 역할을 하지는 않습니다. 새로운 치료법들은 언제든지 새로 개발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러한 임상 경험들이 쌓이다 보면은 이것이 또 임상 연구를 통해서 또 검증이 되고, 그러한 과학적 근거가 쌓이면은 그것도 새롭게 표준 진료 지침에 포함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